어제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. 당내 혼란스러운 상황을 우려해서 발언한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 그 과정에서 세 개의 특검법이 국회를 통과했고 정치 보복은 현실이 되었다라는 취지로 발언을 했다는 보도를 접했습니다. 지금 국민의힘을 비롯한 야당 일각에서 3대 특검을 정치 보복으로 규정하려고 하는 시도가 눈에 띕니다. 그런데 그 보복 프레임이 결국 자신들의 죄를 자백하며 자승자박하는 결과를 낳을 것이란 판단은 미처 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. 통상 보복이라는 것은 남이 끼친 해를 되갚아 주는 것을 말합니다. 이 말뜻을 놓고 보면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이 해온 일들이 결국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진영에 해를 끼쳤다라고 실토를 하는 셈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? 내란 특검, 김건희특검, 채병특검, 이 세 개의 특검은 모두 위헌, 위법적인 혐의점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출범하게 된 것입니다. 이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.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. 우리 사회 진리처럼 자리 잡은 이 말을 국민의힘은 명심해야 되겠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3대 특검의 억지 프레임을 씌워서 특검의 출범과 수사에 훼방을 놓으려는 시도에 단호하게 대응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